이 새벽에 함께 은혜 받을 하나님의 귀한 말씀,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일 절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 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받는 사람들은 세례를 받으면 이날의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우리 모두 주 안에 승리하시는 은혜로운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저를 따라하겠습니다. 오늘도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기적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기적이 일어납니다. 아멘. 저는 본문 말씀을 통하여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두려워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로 이십이 절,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삼 일 전에 자기를 배반하고 도망쳤던 베드로를 향하여 너 왜 그렇게 했니? 꾸중하지 않았습니다. 벌벌 떨고 두려운 제자를 향하여 평강을 주님이 선포하시고 또 그들에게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사십 일 동안 친히 수많은 무리 오백 명에게 일시에 보이고 또한 만삭되지 못하여 난자 같은 아, 사도 바울에게도 보이셨다고 했는데 야고보와 베드로와 요한에게도 나타나시고 많은 무리 가운데 나타나셨습니다.
수많은 무리에게 친히 부활을 증거하신 후 하늘에 승천하시기 직전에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성령은 어떤 존재이며 또한 성령을 왜 받으라고 말씀했을까요? 첫 번째로 성령은 삼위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성도들의 마음속에 오셔서 진리가 되신 예수님의 존재를 깨우쳐 주시고 또한 증거케 하신 일을 하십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고 했습니다. 예수님 믿기 전에는 우리의 몸이 마귀 집이었습니다. 근데 주인이 바꿨습니다. 마귀는 나가고 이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나의 인생의 내 영혼의 구주로 주인으로 모셨습니다. 주인이 바뀌었으니까 삶도 바뀌어지겠죠. 마귀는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을 시키는 존재에서 잘 돼도 지옥 가고 못 돼도 지옥 간대, 이제 보혜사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예수가 진리가 되시고 예수님을 통하여 구원의 길이 열리고 예수님을 통하여 죄사함의 길이 열린다고 성령님께서 계속 깨우쳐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한 살짜리 아이가 부모님을 인지하는 능력하고 열 살짜리 아이가 부모님을 경험하는 능력이 다릅니다. 또 시집장가 가서 가정을 가꾸고 난 다음에 돌아가신 부모님을 생각할 때 더 부모님이 더 귀하게 여겨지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처음에 영접했었을 때는 예수님을 깨닫는 각도가 너무 적습니다. 그러다가 신앙이 이십 년, 삼십 년, 오십 년 환난도 이기고 고난도 이기고 수많은 삶 속에서 승리를 해올 때에 누가 이끌어 주십니까? 성령님께서 예수 이름으로, 예수님의 보혈로, 예수의 말씀으로 우리를 이기게 해주신 것입니다. 성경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보혜사, 보혜사는 파라크레토스죠. 내 곁에서 나를 도우시는 분. 근데 요즘 우리 한국의 이단들은 자기가 보혜사라고 합니다. 아주 신성 모독죄인 것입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바로 보혜사는 바로 성령님밖에 없습니다. 영으로 오신 성령님, 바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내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성령이 오셔서 수많은 일들을 하시는데요, 성령님은 우리 안에 오셔서 바로 모든 것을 예수님이 바로 구원의 하나님이시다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또한 지난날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을 성령께서는 생각나게 해 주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성령님은 우리 마음속에 오셔서 구원의 확신, 죄사함의 확신, 하나님의 자녀의 확신, 천국의 확신, 영생의 확신, 또한 기도할 때 응답의 확신을 계속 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 안 받고는 신앙생활을 뭐 일 년 의지적으로 할 수 있지만은 더 이상 못한 것입니다. 성령 안 받고서는 안 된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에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성령이 도와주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성령 받기 전에 그래 두려움도 가질 수 있고 또 나를 배반도 할 수 있고, 그러나 너희가 성령을 받으면 성령이 너희를 이끌어 나 예수를 증거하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성령은 죄를 깨닫게 하여 회개한 교인들에게 성령의 선물을 주셔서 능력 있는 삶, 성화의 삶을 살게 하신 것입니다. 죄가 무엇이죠? 죄는 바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우리 죄 때문에 대신 물과 피를 흘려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를 부정하며 믿지 않는 것이 죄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너무 혹독한 거 아닙니까? 바로 창조주 하나님을 부정하고 이 땅에 구원자 예수님이 오셨는데 전도자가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세요. 예수님이 구원의 하나님. 웃긴 소리 마세요. 나 그 예수 믿으면 차라리 지옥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구원의 예수님을 부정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전단지를 통하여, 주보를 통하여, 방송을 통하여, 유튜브를 통하여, 또 친척과 친척을 통하여, 주변의 친구와 친구를 통하여 계속 듣든지 아니 듣든지 예수님이 구원자십니다. 예수를 믿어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과 보호하심 속에 살다가 영원한 천국을 향하게 가게 됩니다. 그런 소리 마세요. 그런 말, 허황된 말 믿지 않겠소. 그러니까 무엇이 죄입니까? 성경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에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예수님을 믿지 않으니까 별짓 다 하는 거예요. 최근에 태국의 파타야에 여행을 갔던 어떤 분이 이렇게 잠을 자게 하는 그런 약을 먹여가지고 숙소로 끌고 와가지고 예, 뭐, 뭐 은행 구좌도 비밀번호도 알려달라. 또 국내에 돈을 부모님에게 전화해서 송금을 해달라. 그, 그렇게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되지 않으니까 죽여서 드럼통에다가 담아서 시멘트로 탓을 해서 이 저수지 밭이 있는데 그게 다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 사람에게를 포기한 사람들, 도무지 인간임을 포기한 사람들. 그러니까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하고 구원의 예수님을 부정한 자들이 뭘 못하겠어요? 그러니까 죄가 뭐예요? 바로 예수님의 구원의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 때문에 장차 심판받는 거예요. 여러분, 가 성령 받은 사도와 베드로가 성전 미문에서 날 때부터 걷지 못한 장애우를 만나죠. 한 푼 주세요, 한 푼 주세요 하니까 베드로와 요한이 우리를 보시오. 아니, 오늘은 큰 거 줄 줄 알고 구걸한 사람이 눈을 들어서 불쌍한 척하면서 더 긍휼한 모습으로 쳐다봤습니다. 그런데 웬걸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당신에게 주노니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 선포하고 손을 내밀어 일어나세요 했더니 발과 발목이 으드드드드드 하면서 힘을 얻고 평생 걷지 못한 장애우가 걷고 뛰며 찬양하고 춤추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 예루살렘 도시에 대이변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백이십 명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 모였습니다. 삼 년 동안 공생애 중에 칠십 명 제자도 있었고 열두 제자도 있었고 예수님을 따르는 많은 여인들이 있었는데 예수님의 모친 마리아와 이모 마리아와 또 그 주변에 막달라 마리아, 그런데 예수님을 따르는 그 백이십 명이 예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마가다락방에서 십 일 동안 기도하게 되지요. 요엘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대로 말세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주리니 어린아이가 예언하고 젊은이가 환상을 보고 아버지가 꿈을 꾸리라. 그 아버지 약속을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성령을 받게 되죠. 성령을 받은 그들이 예루살렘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무슨 일이 생겼습니까? 첫 번째 사건이 걷지 못한 장애우가 벌떡 일어나 걷는 이 사건을 통하여 유대교 사회가 뒤집어진 것입니다. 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버렸어요. 얼마 전에 십자가 달려 죽기 전에 물 위를 걸으신 예수님, 귀신 쫓은 예수님, 병든 자 고치신 예수님, 그 예수님 없잖아. 근데 제자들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역을 할 때 육신으로 계신 그때 예수님이나 예수 이름으로 말한 그 예수 이름으로 똑같은 능력이 나타나거든요. 할렐루야. 놀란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이때 유태교인들이 사도 베드로와 요한을 찾아와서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도무지 우리가 늘 성전 미문에 아침에 오면 해가 질 때까지 그 자리 꼼짝도 안 하고 한 푼 주십시오 이렇게 구걸해 먹고 사는 사람이, 아니 어떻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할 때 어떻게 일어나 버립니까? 어떻게 하면 우리들도 그렇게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에 오늘 본문 삼십칠 절 보십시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우리가 이 논리도 아니고 도대체 이론도 아니고 어떻게 걷지 못한 장애우가 이렇게 걷고 뛰며 하나님을 찬양하게 됐냐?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라고 충격을 받게 됩니다. 그때 베드로가 삼십팔 절에 뭐라고 하죠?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크게 정리하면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 기독교의 복음은 첫 번째 회개입니다. 두 번째, 예수 이름으로 물세례 받는 것입니다. 세 번째, 죄 용서함을 받는 것입니다. 그들 가운데 성령이 선물로 임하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더러운 그릇에 누가 밥을 담아주겠습니까? 여러분, 먼지가 있고 더러운 곳에 여러분 가정 식구들에게 음식을 줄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깨끗한 그릇에 여러분 손님이 오셨을 때 깨끗한 음식을, 음료를 담아 대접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마음은 성전입니다. 우리 마음은 그릇입니다. 어떤 사람은 금그릇도 있고 은그릇도 있고 나무그릇도 있고 질그릇도 있고 귀 쓰는 그릇도 있고 천하게 쓰는 그릇도 있는데 성령은 지저분한 곳에 임하지 않습니다. 성령은 예수의 보혈로 죄사함을 받고 깨끗한 곳에 임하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은 성령 시대입니다. 성령이 도와주시려고 하십니다. 이른 비의 성령이, 늦은 비의 성령이, 칠 년대 환란 전에 한번 늦은 비의 성령으로 강하게 역사할 것입니다. 제가 대한민국 이천만 명 기독교인이 확장되기 기도한 것은 이것은 인간 힘이 아닌 것입니다. 한번 늦은 비의 성령을 받은 그들이 한번 멋지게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사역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정말로 우리가 회개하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죄 사함 받고 세례받고 성령의 선물을 충만히 받으셔서 정말로 주님이 오시기 전에 대추수를 이루는 은혜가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지기를 학수고대하며 사모하고 기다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성령의 선물이 구체적으로 무엇입니까? 바로 은사인 것입니다. 은사는 영적인 무기입니다. 은사는 목수가 일하는 연장과 똑같은 것입니다. 연장이 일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옛날처럼 톱으로 일일이 썰어서 목수가 일 못합니다. 요즘은 전기로 윙 하면 끝나는 것입니다. 옛날 대패질 한다고 뭐 망치로 각도 재고 해서 이 대패질, 대패날 숫돌로 갈고 했는데 요즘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요즘은 전기 대패로 다 밀어버린 것입니다. 얼마나 연장이 좋은지 알 수 없습니다. 그냥 성령의 선물을 안 받은 교인들은요, 자기 힘으로 불신자를 이기려고 하니까 못하는 거예요. 하나 성령의 선물을 받아야만이 바로 하늘의 신령한 능력으로 무장한 이들이 바로 영혼을 구원하며 교회를 세우며 마지막 시대 주 예수 재림할 때 큰 일을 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를 따라오십시오. 이렇게 말하지 않으세요. 성령의 선물을 받으십시오 라고 말씀하게 됩니다. 오늘 새벽에 성령의 은사 열여섯 가지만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지혜의 말씀의 은사입니다. 두 번째, 지식의 말씀의 은사입니다. 세 번째로 영들 분별의 은사가 있습니다. 특별히 현대 교회 안에 영들의 분별의 은사가 있어야 됩니다. 보고서에 보니까 정확하진 않지만 한국 교인들 가운데 오분의 일이 이단이랍니다. 아마 그럴 것도 같아요. 여러분, 인구 센서스 할 때 당신의 종교가 뭡니까 물어보면 뭐 여호와의 증인입니다, 뭐 통일교입니다 이렇게 물어보지 않습니다. 그냥 큰 카테고리 안에 기독교, 불교, 천주교 이렇게 해버립니다. 그러면 유사 종교들도 다 기독교로 다 체크해 버립니다. 그래서 약 팔백만 명 정도 나오는데 이것을 더 세분화되면요, 우리가 너무 증오한 이단들도 다 기독교라고 했기 때문에 기독교인들 속에 팔백만 명 속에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이단일 것이다. 그 추론이 현장에서 목회하는 목사는 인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들 분별의 은사가 우리 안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이 요한일서의 영들을 다 믿지 말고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여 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믿음의 은사입니다. 그렇게 안 믿어져요. 목사님이 아무리 믿습니까 해도 안 믿어져요. 안 믿은지 어떻게 합니까? 믿을, 믿을, 믿는 척해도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믿음의 은사가 임하면요, 다 믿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능력 행하면서는 오늘 베드로가 사용한 은사입니다. 현장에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근데 태어날 때부터 걷지 못한 사람이 걷고 뛰는 일을 현장에서 보게 됩니다. 저도 목회하면서 능력 행함의 은사가 현장 가운데 즉시 나타나는 일이 참 많았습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아, 저 목사 대단하네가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이 대단하네. 결국은 예수가 증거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병 고치는 은사입니다. 우리가 주일날 축도하기 전에 갖가지 병을 놓고 기도합니다. 병 고치는 은사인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언의 은사, 방언, 방언하는 은사. 요즘 방언을 뭐 귀신 소리라고 하는데 모르는 소리입니다. 방언은 두 종류가 있습니다. 대신 방언, 내 영이 하나님께 하는 방언이 있습니다. 두 번째 대인 방언. 난 일본 말을 못합니다. 근데 아, 일본 사람을 만났는데 어떻게 일본 말을 할 줄 모르는데 성령께서 일본 말을 하게 하여 주셔서 즉시 일본 말로 유창하게 해버립니다. 지금은 돌아가신 한강 어느 교회 정운상, 정운상 목사님 계십니다. 어, 이름을 거명하겠습니다. 제가 그분을 인터뷰했을 때 그분이 그런 얘기합니다. 예수 믿지 않는 집에서 태어났는데 이, 어, 아버님께서 교회 간 것을 그렇게 싫어했답니다. 근데 아버지가 막 속된 말로 몽둥이로 때리고 예수 믿는다고 막 죽일 정도로 때렸는데 하다 얻어맞으니까 아버지 나 교회 가야 됩니다. 근데 갑자기 일본말이, 일본 방언이 터졌다는 것입니다. 자기는 평생 일본말 배워본 적도 없는데 일본말로 그냥 뭐 아버지 예수 믿으십시오. 아버지 나 때리지 마세요. 아버지 예수 믿고 천국 가서. 근데 자기 아들이 일본말 자기 아버지가 가르쳐본 적이 없는데 일본말을 하는 거예요. 그것이 대인방언입니다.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백이십 문도가 성령 받고 난 다음에 메소포타미아 유대인들이 오순절을 지키러 예루살렘 왔는데 메소포타미아 메대 사람들이, 바대 사람들이, 엘람 사람들이, 리비아 사람들이 막 오순절 지키려고 예루살렘 왔는데 자기 나라 말로 사도들이 말하니까 저 갈릴리 총구석의 어부들이 아니야. 어떻게 저 사람 우리 말하지? 해서 복음이 증거된 것입니다. 대인 방언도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것은 하나님께서 너무 급할 때 복음 전할 때 몽골 말을 배우지 않는데 몽골 사람에게 복음을 전했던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대인 방언인 것입니다. 방언의 역사를 제한하면 안 된 것입니다. 또 이 방언이 무슨 뜻인지 모릅니다. 랄랄랄랄라 했는데 저 무슨 뜻인지 모릅니다. 근데 방언들을 통역하는 은사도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성령의 은사인 것입니다. 또한 가르치는 은사, 목사와 교사 은사, 바로 가르치는 은사가 교사 은사인 것입니다. 우리 아동부 교사님들 함부로 할 수 없습니다. 정말로 주일 아침 일곱 시 일어나가지고 세수하고 아이들 집에 가서 초인종 눌려서 아이를 태워서 교회에서 교회학교 해주고 다시 태워다 준 건요, 인간의 열정으로 안 된 것입니다. 바로 은사가 임해서 하는 것입니다. 가르치는 은사가 임한 것입니다. 구제하는 은사, 섬김의 은사, 행정하는 은사, 다스리는 은사가 행정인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 행정하는 은사가 있는 사람 있으면 좋습니다. 여선교회 회장으로, 남성교회 회장으로, 어, 어, 청장년 선교회 회장으로, 총여선교회 회장으로, 총남선교회, 다 이것이 다스리는 은사인 것입니다. 이 은사가 임해야만이 전화 안 통할 때도 상처 안 주고 전화하고 전화받고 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잘 펼쳐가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중보기도하는 은사가 있습니다. 또한 전도하는 은사가 있습니다. 가장 큰 은사는 사랑의 은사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한 사십 가지가 얘기하셨는데 열다섯 가지 정도 얘기해 봤습니다. 이런 성령의 선물은, 은사는 구원받은 성도에게 너무너무 귀한 것입니다. 지금은 영적으로 전신갑주를 입고 무장할 때입니다. 무장해제하면 다 죽습니다. 너도 나도 우리도 우리 교회도 우리나라도 살려면 모두가 성령의 선물을 받고 전신갑주를 입고 말세지 말에 멋지게 엘리사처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 당신네 교회 성령 받은 교인이 몇 명입니까? 중요합니다. 당신네 교회 성령의 충만함으로 성령의 은사를 받고 하나님의 가치관을 갖고 사는 사람이 몇 명이느냐가 오늘 그 사람들이 알곡신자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이십 절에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오직 능력이 있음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늘 깨어 기도하여 성령의 선물을 충만히 받고 죄에 대하여 민감하고 또 죄를 범했을 때 즉시 회개하고 예수 보혈로 죄 사함을 받고 성화의 삶으로 어제보다 오늘이 더 예수 닮아가고 오늘보다 내일이 더 예수 닮아가는 성화의 삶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날 사도들로 인하여 복음 듣는 그들이 무슨 일이 있었는지 다 같이 우리 사십 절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사십 절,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사십일 절, 이 말을 받는 사람들은 세례를 받으며 이날의 신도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아멘. 이건 이천 년 전에 그들 얘기가 아닙니다. 오늘 말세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있어야 할 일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예나 지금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줄로 믿으시고 정말로 우리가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고 성령의 선물을 충만히 받으셔서 정말로 꿈꾼 대로 이 역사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와 크신 사랑을 감사합니다. 새날 주셨습니다. 정말로 성령 받은 사도들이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손을 내밀어 일으킬 때 팔과 발목이 힘을 얻고 걷고 뛰며 찬양하는 이 사건 때문에 예루살렘의 거대한 영적인 파장을 일으켜서 예루살렘에 복음화되고 유대 땅에 복음화가 되고 사마리아가 복음화되고 이 십자가 은혜의 복음이 로마 대제국을 점령하고 서유럽을 점령하고 오늘까지 세계 복음화가 이루어져 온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의 선물을 충만하게 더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는 말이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이 있음이라고 했사오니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말씀해 주셨사오니 우리 모두 이 말씀 우리 마음속에 이루어지고 우리 삶 속에서 이루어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